우리 수고하신 분들 위해서 한번 다 같이 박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최창수 목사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야, 참 우리 찬양단들, 우리 부목사님 참 찬양인도 잘하시네. 왜 잘하느냐 하면 잔소리를 안 하니까 얼마나 잘하나. 요새 사람들 찬양인도 하라면 막 설교를 하려고 나서는 바람에 찬양만 하니까 참 좋고, 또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수준이 있다 생각한 게 기도 인도자들이 참 기도를 잘하네. 내가 저녁하고 오늘 새벽하고 오늘 저녁하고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왜 잘하느냐 하면은 짧게 해서 참 잘하네. 아유, 어떤 데 가보면 뭐 장로님이 기도를 5분 10분 해버리니까. 근데 아주 짧게 해서 참 잘한다. <laughs> 찬양대에서 참, 아니 여기 이게 공간이 좋아서 그런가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는지 몰라요. 수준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참 이제 찬양대 이거 하시려고 오면은 저녁도 안 드시고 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참 저는 항상 생각할 때마다 참 교인들이 고맙다. 우리 부목사님들 보고도 너그 교인들 고마운 줄 알아라. 우리는 돈 받고 하지만은 저 사람들은 돈 내고 하는 사람들이다. <laughs> 그래서 내가 참, 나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는 사람. <laughs> 항상 교인들을 고맙게 생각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clears throat> 가장 혼돈되는 교리가 뭐냐 하면은 성령론하고 종말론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헷갈려가지고 이상한 짓을 해요. <clears throat> 제가 부흥회를 가면은 대구에 어느 교회를 갔더니 <clears throat> 장로님들이 한 7명 되더라고. 첫날 저녁에 <clears throat> 쫙 나와가지고 부목사님들하고 장로님하고 목사님하고 앉아서 첫날 저녁 식사를 하는데, 부흥회 가면 제일 힘든 때가 그때입니다. 첫날 저녁 식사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생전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마주 앉아가지고 밥을 먹는데 꼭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목사가 어떤 사람인가, 강사가 어떤 사람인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나도 내 나름대로 통밥 재고 있지. 장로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clears throat> 그래 나는 일체 얘기를 안 해요. 얘기를 안 하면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 번은 장로님 한 분이 나보고 그래. 목사님, 왜요? 그랬더니 이번에 우리 교회 뒤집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잘못 들은 줄 알고, 예? 그랬더니 <clears throat> 이번에 우리 교회 뒤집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 뒤집어진다고요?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하니까 최창수 목사 부흥회 모시려고 한 달 동안을 철야기도를 했대요. 야, 대단하대. 확실히 그 교회 가서 첫날 저녁에 딱 강단에 서면은 한 달 동안 철야기도한 교회 표시가 딱 납니다. 처음부터 설교 딱 시작하면 전부 좁니다. 그래서 내 속으로 부흥회를 끝나고 철야기도를 하지. 미리부터 짐 다 빼버리고 뭐 어떻게 은혜를 받아요? 어떻게 은혜를 받나? 그리고 왜 성령 받으면 뒤집어진다고 자꾸 생각하는가? 응? 아침 이슬 같은 성령, 비둘기 같은 성령, 물론 불 같은 성령도 있고. 그런데 성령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항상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성령 충만이 뭔지도 모르고 성령 충만 달라고 자꾸. 그래서 종말론하고 성령론이 이겁니다. 아니, 한국도 다음이 선교회 여러분 기억하잖아요. 10월 31일 날 그 말이지, 어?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흰옷 입고 나가가지고 그냥 기다리다가 쫄딱 미끄러져요. <laughs> 아이고 참. 그래가지고 하나도 못 올라가고 테레비 나오고 3천만의 구경거리가 돼가지고, 어?
얼마나 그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남편에게 핍박 많이 받았습니까? 응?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응? 옆 사람 손잡고 한번 얘기합시다. 제정신으로 예수 믿읍시다 그래요. 시작. <coughs> 핵하다 하지 말고 제정신으로 믿어야 돼요. 제정신으로 믿어야 돼요. 예수 똑바로 믿어야 돼요. 똑바로 믿어야 돼요. 제정신으로 믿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요? 서울에서요. 666이 마귀 숫자라고. 666을 목사들이 얼마나 강조를 해놨는지. 그 어느 여집사가 서울에서 시내버스를 탔는데 저 화곡동 가는 666번을 타버렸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타고 보니까 666을 타버렸네. 지옥 간다는 거야. 그래가 막 차 안에서 뛰고 내려달라고요. 그래가 내려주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이게. 그거 보고 누가 예수 믿겠어요? 어? 아이고, 어떤 목사들은 기도원에 가서 열흘 동안 금식기도하고 딱 내려오면요, 완전 예수님 사촌 동생이 돼가 내려. 딱 얼마나 거룩해져 버렸는지. 목부터 그냥 할렐루야. <laughs> 아이고 참말로. 어? 그래가지고 프랭카드 교회 앞에 붙입니다. 요한계시록 쪽집게 강해라. 쪽집게 많이 들어봤는 얘기죠. 쪽집게. 그래가 요한계시록을 줄줄줄줄줄 풀어나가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하기도 하고, 그 요한계시록 그렇게 푸는 게 아니거든. 응? 우리 장로교회 창시자 요한 칼빈이 성경 기도 27살 때 이 양반이 얼마나 도같은 어린지 기독교 강요 성경 책을 쓰면 성경 주석을 쫙 해야 돼. 66권 중에 65권을 쓰고 요한계시록을 안 썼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선생님 왜 요한계시록을 안 씁니까? 그랬더니 이 말씀은 너무 오묘하고 신비해서 내가 여기에 손을 대면 내 제자들이 내가 쓴 글에 넘어질까 싶어서 안 쓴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거는 막 열흘 금식하고 내려와가지고 막 쪽집게를 해버리는데 막 줄줄줄 푸는 거 보면은 이야, 사람이 참 무식하면 용감하다 하더니 참 용감하구나 싶은 생각이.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종말은 우주적인 종말과 개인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우주적인 종말은 예수님 오시면 우주적인 종말이고 <clears throat> 개인적인 종말은 내가 오늘이라도 주님 앞에 가면 내 인생의 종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내일 오시더라도 100년 후에 올 것처럼 살아가면 되고, 할렐루야. 뭐 학교에 자퇴서 내고 직장 사표 내고 그러면 안 돼요. 어? 내일 오시더라도 100년 후에 올 것처럼 살아가면 되고 100년 후에 오시더라도 내일 올 것처럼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성도들의 올바른 신앙이지. 이건 뭐 내일 온다고 보면 야단 법석하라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종말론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아까 얘기했죠. 제정신으로 믿는 게 참 중요해요. 제정신으로. 교회에 충성을 하고 봉사를 해도 제정신으로 해야 돼요. 이거 뭐 헷가닥 해가지고 하면은 일은 10원어치 해놓고 말은 100원어치 하고 <laughs> 문제가 많아집니다, 이게. 그래서 항상 이 종말론 문제, 이 문제, 뭐 종말론 오늘 저녁에 하자고 하는 거 아니니까. 또 그리고 요즘 교인들은요, 이 천국 갔다 온 얘기에 그래 관심이 많아. 그 왜 그 천국 가는데 관심이, 그 뭐 어디 예고편 보려고 그러는지. 어? 야, 옛날에 한국에 성권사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전국을 다니면서 자기가 죽었다가 냉동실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살았는데 이때 천당과 지옥을 다 구경하고 왔다. 전국을 다니면서 부흥회를 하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들고 은혜를 받고 난리가 났어. <clears throat> 근데 저 뒤에 기독교 신문, 합동측 기독교 신문 기자가 딱 앉아 있었는데, 목사님인데, 그 참 이상하다. 냉동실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있다가 살았으면 <clears throat> 텔레비에 안 나오더라도 선데이 서울에라도 나야 되는데 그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끝나고 나서 들어가는 권사님한테, 권사님, 권사님, 왜요? 그 병원이 어디 병원입니까? 몰라도 돼요! 하고 막 가는 거예요. 그 기자들이 이게 또 그 진돗개 같은 건성이 있잖아요. 끝까지 따라가면서 물어봤더니 탁 돌아서 하는 말이, 나 그런 일 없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그런 일도 없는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강단에서 하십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내가 천당을 갔다 왔던지 안 갔다 왔던지 교인들이 은혜만 받으면 되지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것도 다 교인들이 너무 좋아해서 그래. 우린 다 어차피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너무 미리 가려고 그러지 마세요. 막 가려면 오늘 저녁에 가시던가. <laughs> 그리고 또 그냥 이게 귀신 쫓아내는 거, 이거 또 이거 한국 교회를 한번 뒤집었잖아요. 응? 그래, 이놈의 귀신이 발목 아프면 발목 귀신, 허리 아프면 허리 귀신, 목 아프면 목 귀신. 이거 뭐 귀신하고 동거생활. 우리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하고 귀신하고요 동거생활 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 빛이 있으면 어두우면 저절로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제가요 <clears throat> 1982년도에 지금부터 35년 전에, 36년 전입니다. 횟수로는 제가 대학원 다니면서 용인에다가 천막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27평 천막, 그냥 천막만 붙이고 그 속에다가 의자 그냥 또 꼴에 또 12제자라고 12개 또 딱 6개 6개 <clears throat> 흙바닥에다가 놓고, 강대상은요 <clears throat> 내가 베니아판 가지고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또 꼴에 또 앞에 또 빨간 테이프로 십자가를 붙여놓고 그래놓고 개척을 시작합니다. 그래 개척을 시작하니까 우리 집 사람 이 앞에 앉아있는데 뭐 누구 교인 있나? <laughs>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앞에 앉아놓고 설교를 하는데 참 기가 막혀. 믿습니까? 가만. 우리 집사람은 별로 이거 개척 사명이 없어요. 없는데 어때 나만 좋아가지고 목회자 사모 사명도 별로 없는데 나를 좋아가지고 따라와가지고 <laughs> 아이고 새벽 기도 하려고요. 이거 엎드려가지고 기도하면은요, 기도 찬송가는 안 나오고요. <clears throat> 울밑에선 봉선화야 내 마음이 내 모습이 처량하다, 이 노래가 나와. 그래서 내가 그거 개척교회 주제가라고 그래요. 주제가. 아, 그런데 한 달에 10명씩 불어나요. 그 용인에는 그 공장이 많거든. 중소기업 공장이 많은데 공장 아가씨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가. 그때 소문이 나서 용인에 저 골목에 이상한 천막교회가 생겼는데 거기 전도사가 탤런트보다 더 잘생겼다. 그래 소문이 나. 권사님, 내 지금부터 35년 전을 상상을 해봐요. 어떻겠어요? 아, 한 달에 10명씩 붙는데 6개월 만에 60명이 돼버렸어. <clears throat> 그래, 이제 부흥회 한다고. 그때는 이제 뭣도 모르, 그때 내가 몇 살 때야? 28살 때 개척해가지고. 부흥회를 한다고 뭐 누구 유명한 목사님 한번 불러가지고 이제 부흥회를 시켰는데. 이 양반이 가만 알고 보니까 귀신 쫓는 목사요.
어? 귀신 쫓는 목사인데 낮 시간에 한 분은 앞에 사람부터 차례대로 나와가지고 여기서 귀신을 쫓읍디다. 나 다 희한한 걸 다 봤네요. 나는 여기 대고요. 슉! 그러니까 탁! 그래 넘어지. 그래 이렇게 해서 나가! 너 어디서 왔어? 그래 어디서 왔어? 나가! 못 나가. 나가! 못 나가. 나가! 그러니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후, 너 나가고 이럽디다. 야, 그것도 신기한데. 앞에서부터 한 사람씩 차례대로 나와서 다 귀신을 쫓는데 다 귀신이 한 마리씩 들어앉았네. 그러니까 나는 저 뒤에 앉았는데 걱정이 딱 되는 게 이제 나도 나오라고 할 판인데 <laughs> 내한테도 귀신이 있으면 어떻게 목회를 할 것이 무슨 망신이야. 그래가 의자 붙잡고 주여 귀신 있으면 지금이라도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나도 그 사람 본받아가지고 나갈지어다 나갈지어다 하고 막 그래. <laughs> 근데 감사한 거는 나는 나오라 소리 안 하대. 얼마나 감사한지. <laughs> 야, 근데 이상한 거는요, 그 5, 60명 교인들이 다 귀신이 한 마리씩 들어앉았는데 딱 한 사람만 깨끗하대. 누구냐? 그때는 재정부도 없고 회계 집사가 있었어. 회계 집사. 회계 집사 한 사람만 깨끗하대요. 그래서 내 속으로 야, 귀신도 돈에 약하구나 싶더라. 그거 뭐 하는 짓이요 그래. 어? 그거 뭐 하는 짓입니까? 요새 같으면 부흥에 스톱 딱 시키고 중단시켜버리지. 근데 그것도 나는 그때 어릴 때고 모르니까 그냥 했다고. 이런 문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만 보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건전한 신앙인의 건전한 신앙 상식. 여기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여기에서 벗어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내가 예를 들어서 기도해서 병자를 고친다고 안수해서 기도로 병자를 고치면은 건전한 신앙이나 건전한 상식으로 볼 때, 아, 목사가 안수해서 고칠 수 있다. 그건 괜찮아요. 어긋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몽둥이로 때려가지고 귀신 내쫓으면 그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예수를 믿어야 돼요. 오늘 성령론을 하니까 여러분 성령에 대해서 오늘 분명히 알고 확실하게 깨닫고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오신 분들 수지 맞았어요. 성령 받는 거는요, 잘 들어요. 성령 받는 거는 단회적이에요. 한 번 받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계속적입니다. 계속 계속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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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발목 충만, 무릎 충만, 허리 충만, 가슴 충만, 머리 충만, 헤엄칠 충만, 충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받는 거는 단회적입니다. 한 번 받으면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성령 달라고 자꾸 기도하지 마시오. 오늘 내가 여러분들에게 성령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시켜 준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은 성령 받으면은요, 제일 먼저 요 세 가지만 고백하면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은 성령 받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게 된다고 그랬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데 전혀 마음에 거리낌이 없어. 자, 그럼 내가 물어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시는 분 아멘 하십시오. 하나님을 아저씨라고 하는 형님, 아무도 없어요? 그럼 하나 통과됐어요. 둘째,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보면은 성령 받으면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게 된다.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시는 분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 두 번째 통과됐습니다. 세 번째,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은 성령 받으면은 천국과 지옥이면 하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믿어진다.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믿어진다. 쉽게 말하면 천국과 지옥이 믿어진다 이 말이에요. 성령 안 받으면 절대 안 믿어집니다. 그럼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요거 세 가지만 아멘 하면 성령 받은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아멘 했다면은 정말 내가 진심으로 아멘하고 믿어지면 나는 성령 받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이건 단회적입니까? 근데 그거 성령만 받는다고 다 되나? 자라야 되는 거예요. 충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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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령 받으면 일어나는 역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거듭나게 하신다. 어린아이가 응양하고 태어나는 것처럼 거듭난다. Born again 한단 말이에요. 거듭난다. 거듭난다고 사람 노릇 합니까? 자라야지. 그래서 두 번째는 자라게 하신다. 세 번 자라기만 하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돼가 안 되잖아요. 세 번째가 열매 맺게 하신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첫째, 거듭나게 하신다. 그 다음에 자라게 하신다. 열매 맺게 하신다.
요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고 제일 먼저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듭나는 역사. 그 다음 역사가, 여러분 성령 받았으니까 거듭났습니다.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뭐냐? 자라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나이가 말이지 10살 넘은 놈이, 20살 된 놈이 어린애처럼 침 질질 흘리고 다니면 되겠어요? 그러면 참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하겠어. 예수 믿은 지 10년, 20년 된 사람이 아직도 어린애 신앙 가지고 다니면 되겠어요? 비만 와도 꼭 유치원 애들 같아. 비만 와도 교회 안 가려고 그래. 누구 친구 만난다고 교회 안 오려고 그래. 세상에, 세상에. 예수 아까 우리 찬양 예배합니다. 찬양 참 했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오는 사람이 친구 만난다고 예배드려 못 가면 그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사람은요, 애완견 볼 사람이 없어가 교회 못 온다. 여러분 자라야 돼. 우리 친구 하나가, 저는 저희 아버님이 경상북도 포항에서 포항 동부교회라고 크게 지어놨어요. 거기 심호하셨는데 지금은 세상 떠났습니다만은, 내가 어릴 때요, 초등학교 갈 때요, 나는 어릴 때 엄마 젖 떼려고 엄마들이 젖에다가 쑥 같은 거 발라가지고 막 입에 빨막 푹 써가지고 못 먹게 해가지고 젖 떼고 이랬다고. 근데 이 친구는요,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젖을 먹어. 학교 갈 때 한 통 먹고 가고 저녁에 돌아와서 한 통 먹고. 그것도 엄마 젖이 말이지, 물젖이 있고 찰젖이 있고 다 있는데 찰젖이라. 내 그거 보고 얼마나 부러웠는지. 그런데 그 친구가 지금 포항동부교회 제일 선임 장로는 아니지만 교회 짓는데 제일 헌금도 많이 하고 헌신한 장로님. 그래서 아, 젖을 오래 먹어야 훌륭한 교인이 되는구나. <laughs> 자라야 되잖아요. 자라야 돼. 자라는 점. 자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열매 맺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자라는 단계로 들어가야 돼요. 오늘 성경 보니까 120문도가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성령, 불같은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불은 아닙니다. 불 같은 성령입니다. 불 같은, 비둘기 같은 성령. 불덩어리 받은 거 아니에요. 불덩어리 받았으면 불 나가지고 다 타 죽어버렸지. 어?
불 같은 그 왜 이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불 같. 그래서 성령 받으려면요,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 받습니다. 충만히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연구를 했어요. 부흥되는 교회와 부흥되지 않는 교회를 연구를 해봤더니 나타나는 특징이 성경에는 없지만은 교회를 다니면서 연구해보니까 특징이 있더래요. 부흥되는 교회는요, 모여서 기도 많이 하는 교회고, 부흥 안 되는 교회는 회의 자주 하는 교회가 부흥이 안 된대. <laughs> 회의, 무슨 당회 회의를 자주 하고 길게 하는 교회, 이 부흥이 안 되더래요. 그리고 찬송을 한 박자 빠르게 부르는 교회가 부흥되는 교회고, 느려 터진 교회가 부흥이 안 되더래요. 내 주를 가까이 한참 쉬었다가 하게 <laughs> 내 주를 가까이 한 박자 빠른 교회가 부흥이 되더래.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주차장이 차고 넘치는 교회가, 모자라는 교회가 부흥이 되고, 뭐 부흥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겠죠. 응? 뭐 그런 조건이 있더라. 모여서 기도. 우리 성도들은요, 회의 좋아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언제 회의했다는 게 성경에 어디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신권주의입니다. 신권주의. 100명 중에서 99명이 찬성을 해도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면 그걸 따라가는 게 교회지. 다수 의결로 따라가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앞에 모여서 저들이 열심으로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했잖아요. 충만히 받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자라는 단계로 이제 차츰차츰 올라가는데, 성령 받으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역사가 회개의 역사. 왜? 불 같은 성령이라고 하는 거는 상징적인데 불은 태우는 거잖아요. 성령 왜 충만 받기를 원하느냐? 내 속에 불 같은 성령이 들어와서 내 속에 죄를 태우기를 원합니다. 믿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응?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 받으면 이상한 짓만 자꾸 하려고 그래가지고, 아니, 난 그 참, 참. 근데 우리 민족들의 그 5,000년 역사 속에 샤머니즘적인 이런 정신이 있어가지고 그걸 전혀 벗어날 수는 없어, 사실 보면은요. 응? 근데 그냥 자꾸 이상한 짓을 하려고. 아니, 내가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자기 집에 며느리가 오랜만에 어디 있다가 왔는데 와서 기도해달라 가니까 만삭이 돼가 뚝 있는데, 목사님, 이번에는 아들 낳아야 됩니다. 아들 안 낳으면 큰일 납니다. 기도 한번 해주세요. 뭐 그것까지는 좋은데 딱 손을 얹으니까 손 기도하려니까 목사님 아들인지 딸인지 기도 한번 해다 알아보라는 거예요. 기도해가지고 알아보라는 거예요. 아들인지 딸인지. 참 내가 산부인과 의사도 아니고. 그래 손잡고 하려니까 아닙니다 목사님. 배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나 그 만삭된 부인 그 배 그때 처음 만나 우리 집 사람이 애 가졌어도 내 만져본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이야, 땡땡하디다. 여하튼 <laughs> 터질라고 그러더라고. 어휴, 막 겁이 나더라고. 그 막 기도하고 아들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아멘 했더니 목사님 아들입니까 딸입니까? 완전히 뭐 나를 이상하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겠어요? 에라 모르겠다. 아들이구만. 그랬어. 근데 아니 목사님 진심으로 말씀해 보세요. 아들이요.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구만. 뭡니까? 기도를 좀 더 해야 되겠어. 왜 그러냐면은 이거 아들 아니면 딸인데 이게 아들 낳으면 나는 완전히 이제 능력에 좀 예언자가 되고, 만약에 딸을 낳을 경우는 나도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야 되니까 기도를 좀 더 해야 되겠구만. 그랬으니까 기도를 적게 했구만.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세상에 그런 거를 성령 충만으로 생각을 하고 자꾸 이상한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다고. 여러분 그거 다 깨트려야 돼. 그거 다 비본질의 껍질. 어제 말했죠. 괴테 파우스트 껍질 벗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 그거 뭐 비본질의 껍질을 못 벗으면 껍질 쌓여서 죽는다고 뱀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된다. 그 성령은 불을 받는 건 왜 불 같은 성령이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내 속에 죄를 태워달라고. 믿습니까? 성령의 불 받으면 태워지는 것처럼, 그래서 불 같은 성령이요. 내 속에 죄가 태워지기를 원합니다.